어, 그쪽.
어? 문 열려 있을 텐데?
거기 여, 들어가.
아, 숨.
왜?
<laughs> 안에 냄새 난다고.
아, 아니, 그렇게, 나도 그냥 습관적으로 그러는데, 사실 저 안에서 한번 쉬고 나와.
<laughs>
<laughs> 근데 그렇게 냄새 안 나네.
밖에. 왜? 브릿지. 엄청 큰 브릿지. 미국은 어, 이제 은하산에 본격적으로 올라갈 거예요. 지금도 힘들었는데 지금부터가 진짜 힘이 드는 코스. 원래 일반 길이 직진이고 왼쪽으로 쇼컷이 있을 거리 아마? 안 위험해 생각보다. 내가 올라가 봐야지. 쇼컷. 난 거기까지 가야 돼. 아, 실패. 오고 있겠지. 나도 아까 그 길로 갈까 하다가 아, 이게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처음 됐네. 좀 신기해. 뿌리가 어디 있는 거야? 아, 뿌리가 밑에 있네. 그냥 바위랑 하나가 돼버렸네. 그거 좋지. 좋지. 차콜로 구우면 맛있지. 어. 아, 여기 참 바위가 많아서 한국산 같아.
완전 쉬었어. 많이 쉬고 왔어. 아, 그래? 저 올라가는 길이 좀 힘들고.
어, 이제,
어,
이제 가파라져요.
있는데.
이제 가파라져.
아, 여기가 산을 쏟아가는 거구나.
암벽 코스로 가자고? 길 없어.
만들어 가잖아, 만들어.
에이, 무슨 만들어, 암벽에서.
만들어 있잖아. 만드는
아, 저기 가다 이제 내려오지. 이 길이 아닌가 봐. 그러고. 저희 완전 암벽 코스고요. 조금 올라가면 이제 되게 넓은 공통 하나 화장실도 있고. 근데 거기 가면 일, 일 년에 몇 번씩 그 헬리콥터가 거기서 그 산악에서 사람들 구-, 조난당했을 때 구조하는 연습을 거기서 해.
아, 그래요?
써니 마운틴 사십, 사분의 삼 지점. 요 앞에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요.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여기부터 거의 암릉.
이 화장실이 너무 올드 스타일.
아, 거의 다 올라간다. 길을 다 조금씩 재정비했네. 길을 패인 데들을 다 메꿨네. 어, 아닌가? 왜 이렇게 길이 길지? 이게 무슨 길이지? 이렇게 돌을 끼고. 희한하다. 어, 너무너무 신기해. 밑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중간에 이렇게 바위에 걸쳐서 바위를 디디고.
응. 그러니까. 우리 저쪽으로 이제 요거 이제 올라올 것 같아요, 뭐.
그럴 것 같아.
아까 이쪽으로 갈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러지, 이게.
Lookout view입니다. Lookout view. 전체를 딱 돌아, 돌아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초록색, 빨간색, 주황색이 잘 되게 어우러져 있잖아. 여기서 이제 오-, 오른쪽으로 가면 그 길이야. 여기. 아, 이쪽도 정상인데요. 이쪽은 평평한 정상, 이쪽은 덜 평평한 정상. 코.
여기서부터 경치가 더 좋지. 경치가 계속 좋아요. 앞으로 가도. 야, 이게 뭐야, 쓰레기. 이게 누가, 이거 한두 명이 해놨을 거야, 이거. 와우.
여기 밑에 멋있네. 여기 밑에 색깔이.
저게 여기까지 날까 냄새가?
아니야, 저건 바람이 저쪽으로 가고 <laughs> 바람 방향이 있잖아. 아, 연기가 저쪽으로 가잖아. 대나무? 왼쪽에? 왼쪽에 얇은 거? 그러니까 너무 대나무 치고 너무 좁쌀만하다. 뭐 자꾸 <laughs>
아니, 아니 언제 찍으려고 여기 쓰세요 두 분은.
많이 찍었어 우리.
언제?
응?
그 옛날이고 업데이트 해 파노라마 사진 찍어드려야지.
보일 때마다 보일 때마다 찍지.
거의 정상에 다 왔는데 이렇게 뒤에 보면 옆에 능선에 정상에 또 집이 두 채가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정상이야. 여기 올라가면 이제 끝! 다 왔다. 으아! 아이고, 여기가 정상입니다. 요나산. 여기가 요나산 정상입니다.
음.
골든 리트리버?
똑같다고. 다리가 짧다고.
골든?
응.
골든이가 다리가 짧아?
아니, 아니, 쟤가. 걔가 순종을
저 이제 쇼컷이다.
강아지는 혼자 써놓고 얼굴이 천진난만하네.